강원도 고성의 한 포구입니다. 바다를 끼고 있음에도 강원도 음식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죠. 생선 요리를 제외하면 막국수, 전병, 옹심이, 장칼국수 정도가 알려져 있죠. 그것도 맛보다는 향토 음식 정도로 알려져 있는 수준이죠. 오늘은 고성의 막국수 식당 금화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입구에 비티에스 아미를 환영한다는 문구가 적혀 있군요. 안으로 들어서니 비티에스가 방문하여 식사하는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동치미 막국수와 비빔막국수 보통 사이즈가 만 원. 아침 시간에 오픈 직후 방문해서 아직 손님들은 없습니다. 동치미와 비빔막국수 하나씩을 주문했습니다. 상차림이 깔끔합니다. 따로 주문한 수수부꾸미도 아주 좋았죠. 막국수는 가장 먼저 춘천이 떠오르는데 입맛에 맞지 않아 즐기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와서 생각이 바뀌었죠. 명태회는 일 회에 한해 리필이 가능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고성 막국수 식당 금화정을 소개했습니다.